안녕하세요. 시사N라이프 윤주식 편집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영중입니다.
네, 저희 로컬노믹스 방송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 달에 한 번씩 뜨문뜨문 이어지고 있는 방송이지만 나름대로 유의미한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방송이 좀 약간 희소성 있는 사례를 독자적으로 다루면서 조금 유용할 만한 해외 사례를 가져오기 때문에 좀 그래서 좀 관심을 좀 이끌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방송 들으신 분 중에 리퀘스트를 하신 분이 있어서 이번 방송은 좀 그 내용에 답하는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냐면 로컬에서 은퇴 도시의 가능성 그리고 은퇴 도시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달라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은퇴도시 얘기가 꾸준히 나오고 실버타운이나 이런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한 지는 상당히 시간이 됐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지고 실패한 사례들은 뭐가 있고 성공한 사례들은 뭐가 있고 이런 정도의 얘기까지는 좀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구체적으로 나온 적이 없다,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그 이유가 뭘지 좀 궁금하긴 한데요. 일단은 은퇴도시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부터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은퇴도시라고 얘기를 하자면 고령화랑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우리가 이제 명실공히 고령화 사회로 진입을 한 건 2018년입니다. 2017년 인구주택 총조사 결과를 보면 2018년 11월 1일 기준으로 65세 이상인 내국인 노인이 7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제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14.2%로 커졌는데, 이렇게 되면서 우리가 고령사회 진입이 그때 확정이 됐죠. 유엔이나 이런 이제 국제기구에서는 노인 비중이 7% 이상인 경우에 이제 고령화 사회, 14% 이상이면 고령사회, 20% 이상이면 초고령사회로 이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2000년에 고령사회가 된 건데, 그 이후에 17년 만에 이제 고령화 사회에서 고령사회로 급격하게 전이가 된 거죠.
우리가 보편적으로 그냥 고령화라는 말로 묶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인구 통계 비율로 이렇게 명칭이 구체적으로 되어 있는 건 저도 잘 몰랐습니다.
예. 그러니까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2026년이 되면 한 4년 남았는데 초고령 사회로 들어갈 거로 추계를 당시 했었죠. 아마 지금은 좀 더 빨라졌을 겁니다.
좀 심각한 문제인데요. 이거 근데 우리나라 말고도 다른 선진국들도 겪고 있는 일 아닌가요?
일본 같은 경우나 영국, 미국 같은 경우도 이미 우리보다는 고령사회 내지는 고령사회로 진입하는 데는 우리보다 빨랐을 수 있는데, 초고령사회로 진입하는 기간은 우리가 훨씬 빠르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나라보다도 고령화 사회로 가고 있는 이 속도가 빠르다라는 얘기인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좀 심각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그 고령화 사회를 경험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대비조차 돼 있지 않다 이렇게 생각되어지는데요.
고령화 사회는 이미 경험한 지가 한 20년 가까이 됐고요.
네네.
고령 사회 진입 내지는 초고령 사회를 경험하는 거는 생각보다 준비를 하는 것에 비해선 빠른 편이죠.
네. 자, 그래서 은퇴도시 이야기를 좀 해달라는 요청이 왔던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많은 사람들이요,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나이가 들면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 한다. 시골로 가고 싶어 한다. 그래서 귀농귀촌이 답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좀 상투적으로 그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오가고 있거든요. 실제로 어떨까요?
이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거는 제 생각에는 한 20년 전 얘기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은 한 40년대, 뭐 좀 더 빠르게 30년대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촌향도를 했던 세대거든요.
네네.
서울에서나 뭐 원래 그때 이제 농촌 농업사회였으니까요.
네네.
이촌향도를 하신 분들이 시골로 이제 원래 사시던 곳에 기반이 있으니까 돌아가시고 그런 생각들을 하시고 실제로 실행에 옮기셨던 거는 2000년대 초반, 중반 정도까지가 아닐까 싶고, 실제로는 간병 서비스, 교통, 식료품이나 뭐 이런 필수품 구매 같은 여러 가지 환경적인 문제 때문에 그 뒤에 세대들은 도시로 오거나 도시에 남으려고 합니다.
음. 네네. 네. 그러면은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하면 할수록 도시로 가려고 하는 노인들이 많아지는 거지 농촌이라든가 어촌으로 가려고 하는 노인들은 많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 되겠네요.
지금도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일단 가장 큰 문제는 의료 접근성 문제가 크죠.
네. 그래서 이게 어떤 얘기랑 또 연결이 되냐면은 지금 지방 소멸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지방 소멸 이야기가 나오는 간단한 게 뭐냐면은 청년들이 지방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 살고 계시던 노년분들이 자연스럽게 수명이 다하시면 인구가 줄어드는.
네.
그래서 지방 소멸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를 그 청년 인구의 감소와 고령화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쵸.
네. 자, 바꿔 말하면 왜 인구가 다시 유입이 되지 않는가? 한번 도시로 떠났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인 거네요.
그쵸. 도시가 살기는 훨씬 편하거든요.
네.
그리고 도시가 사실은 시골이라기보다는 이제 지방에 비해서 생활 물가가 아니라 전체적인 생활 비용을 따지면 저렴합니다. 왜냐하면 차가 있어야 될 필요가 없는 경우도 많고요.
네네.
특히 대도시인 경우에는 수도권이랑 비교해 보면 교통망이라든지 대중교통망이라든지 병원에 오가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교가 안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저희한테 리퀘스트를 주신 분이 요구하는 내용은 은퇴 도시를 만들어서 어떻게든 소멸돼가는 지방을 살릴 수 있지 않느냐. 도시에서 어느 정도 중산층 생활을 하셨던 분들이 농촌으로 오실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느냐. 이런 취지에서 질문을 주셨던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점이 있을 텐데요.
네.
하나는 은퇴 이민을 우리가 최소화하는 어떤 대안이 필요하다.
아, 은퇴 이민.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지방에서 인구가 점점 소멸해 가고 있는데, 이제 지방에서 인구가 소멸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가장 크게는 젊은 사람들이 할 일이 없다. 직장을 잡기가 힘들다. 그게 가장 크거든요, 사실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거기 거주하는 이제 고령자들은 자연적으로 소멸돼 간다.
네네. 음.
이게 이제 가장 큰 건데, 이 두 개의 연령층이 수요와 공급으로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이 없겠느냐?
네네, 맞습니다.
아이디어는 제시할 수 있겠죠.
네네. 근데 은퇴 이민 얘기를 하셨는데 그것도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은퇴 이민을 최대한 국내로 좀 유도를 해보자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은퇴 이민이 우리나라에서도 앞으로 활성화될 가능성이 좀 높은데, 한국에서는 말레이시아나 이쪽으로 이민들을 생각하는 분들이 상당수 지금도 사실 계시죠. 베트남이나 이런 쪽. 근데 유럽에서는 특히 기후 문제 때문에 독일이나 이런 데 사시던 분들이 거기가 습하고 비가 많이 내리니까 관절통이 심하거든요.
아,
그래서 미국에 있는 사막으로 이사를 갑니다.
아, 사막으로요?
비가 안 오니까요.
아, 아, 네.
피닉스나 뭐 이런 데. 은퇴 이민의 이유라고 하기에는 좀 우스울 수도 있는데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사실.
은퇴 이민이라는 게 그냥 피상적으로 생각하던 거랑 좀 다르군요.
예.
보통 우리보다도 경제가 좀 미발전된 나라, 즉 물가가 저렴한 데 가서 좀 노년을 여유롭게 살아보겠다 이런 목적이 아니라 사실상 유럽에서의 은퇴 이민은 건강이라든가 기후 조건 여기에 관련이 있는 게 많은 거군요.
그만큼 이제 나이가 먹을수록 환경에 대한 저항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의료와 건강과 관련된 이슈가 가장 내지는 상당히 예상보다도 크게 영향을 미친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죠.
아, 그러면은 조금 전에 그래서 그 은퇴 이민으로 우리나라도 이제 은퇴 후 이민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최대한 안 나가고 국내에 머물게 하는 그런 대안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넌지시한 이유도 거기에 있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무슨 이를테면 외국인 특구나 그런 곳들이 이제 페낭이나 이런 데는 있는데 베트남도 아마 그런 걸 만들려고 그러면 만들 수는 있을 거예요.
네. 음, 네네.
한국 사람들이 가서 그런 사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음,
한 60대 정도 된 분들이 이제 뭐 오가시다가 거기 사업을 하시거나 뭐 내가 나이 먹으면 타운 하나 만들어 가지고 하겠다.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런 말씀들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필리핀도 그렇고. 거기서 이제 근본적으로 제약 조건으로 작용할 만한 건 의료 문제가 될 수 있죠.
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얘기하는 은퇴도시, 고령화 이야기도 의료 문제가 계속 들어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의료 전문가는 아니니까 의료에 대한 이야기를 깊게 파기는 좀 어렵고 일단은 우리가 자주 얘기하는 해외 사례부터 이야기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로컬노믹스에서 그런 문제들을 다루고 있지는 않으니까요. 이제 실버타운 얘기를 좀 할 수밖에 없는데, 미국에서 은퇴자 주거 공간의 어떤 이념형 ideal type으로 나오는 게 CCRC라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고령자, 건강한 고령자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독립생활을 하고 보조 지원을 통해서 생활이 유지되고, 그리고 전문적인 요양시설하고 재활센터 이런 것들이 갖추어지는 공간, 집약화되고 설계되고 계획된 공간을 얘기하는 거죠.
음,
미국에는 이게 한 2,000개 정도 있고 한 70여만 명 정도가 이런 시설에서 생활을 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큰 곳은 한 1개소에 한 3천여 명, 수천 명 정도가 이제 거주를 하시는 거죠.
어, 네네.
실제로 하나 이제 타운이 돼버리는 셈인데, 이게 일본에서도 이제 도입이 된 게 우리가 직면한 문제와 비슷합니다.
음,
사실은 농촌에 거주하던 노인들이 병원 가려고 도심지로 이사를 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오히려 나이가 드신 다음에 은퇴 후에 귀촌하는 게 아니라 도시를 향해 사는 새로운 은퇴 이촌 향도가 이루어지는 거군요.
네. 그렇죠.
의료 문제 때문에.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해법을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제 제시를 하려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CCRC의 개념을 미국에서 이제 민간에서 보통 하는 건데 정부에서 추진을 하기 시작한 거죠. 중앙정부에서 건강할 때부터 와서 의료 간병을 보장받으면서 활동적으로 살아가자. 요게 이제 아베노믹스 경제정책으로도 이제 반영이 됐던 것이 아베노믹스 2.0의 그 플랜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 네네.
정책 중에. 근데 문제는 이제 이게 공공에서 하든 민간에서 하든 이제 미국은 민간 중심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사업성이 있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는 답을 내놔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일본이 우리보다도 좀 고령화 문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 근대화, 현대화 등등 우리보다 좀 조금 앞서가기 때문에 일본 사례를 통해서 배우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 아베노믹스로 추진했다는 거는 일본의 집권 여당인 자민당이 나름대로 목적과 의지를 가지고 실시했다는 건데 그래서 성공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네. 이게 어떻게 시작된 거냐면 일본에서 2015년경에 추진이 됐는데 미국에 있는 CCRC 같은 경우는 이게 이사를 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랑 비슷한 거죠.
아, 네.
어떻게 보면 쇠락해가는 농촌의 거주 환경을 개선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정주 여건을 좀 확보하는 그런 것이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민간에서 이걸 주도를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1990년대 미나기노모리라고 이제 마을 한 3개에서 그때 표현으로 이제 슬로우 라이프, 천천히 이렇게 노인 양반들이 살아가는 취미 생활하고 뭐 이러는 고령자 커뮤니티를 만든 게 있었는데, 요게 오래가지 못했던 게 민간 개발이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민간 개발이 가지는 이제 한계라고도 할 수 있죠.
음,
의료 서비스를 제공 못해요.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원래 모집하려고 그랬던 인원이 한 1,000명 정도 됐는데 채우질 못했죠.
음.
그래서 이제 대안으로 좀 나왔던 아이디어가 뭐였냐면 30, 40대들한테 이걸 가지고 일자리를 주자. 그래서 노인 양반들만 모여 사는 게 아니라 같이 이제 active labor unit, 경제활동 인구랑 은퇴 세대가 같이 이렇게 살면서 가장 큰 문제가 된 이제 간병 도움이라든지 서비스와 관련된 문제들을 그 사람들이 해결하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일자리가 없어서 지역을 떠나는, 로컬을 떠나고 있는 젊은 세대하고 은퇴를 했는데 돌봐줄 사람이 없는 세대가 어떻게 보면 같이 사는 셈이 돼버린 거죠.
청년들. 네네. 일자리 창출을 노인복지 시스템을 일자리 창출의 방안으로 놓고 가려고 했던 거네요.
이런 모델은. 그렇죠. 네네. 근데 또 재밌는 건 일본도 여전히 전원 생활을 꿈꾸는 은퇴 세대들이 있습니다. 우리라고 또 그렇지 않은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지자체에서 해볼 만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일본에서 이제 2002년쯤에 관민협동으로 해서 웰스랜드 이니셔티브라는 걸 한 적이 있어요.
음.
이제 이걸 하면서 이제 고령자들을 적극적으로 유치를 하고 이분들과 관련된 이제 케어 인더스트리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여성이랑 젊은 세대들의 고용을 좀 늘려보려고 했었던 거죠. 이게 홋카이도에서 했던 건데 그 인구가 한 홋카이도 전체 인구는 한 1만 명 정도 감소를 해왔는데 웰스랜드 이니셔티브를 추진했던 다테시라는 곳에서는 이주자가 많이 전입됐죠.
음.
인구가 늘고 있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홋카이도 하면 뭐 떠오르시는 거 있으세요?
추운 동네로 알고 있잖아요.
예.
네.
다테가 눈이 적게 내려요.
음.
상대적으로 따뜻하고.
네네.
근데 우리 그 노벨상 받은 일본 소설인 뭐 설국 이런 막 눈 1m씩 내리고 이런 데서는 사실 노인들 못 살거든요.
네네.
우리도 이런 사업을 할 만한 곳으로는 지자체가 만약 추진을 한다 그러면 지자체가 위치하고 있는 곳에 기후 환경을, 기후 여건을 좀 많이 고려를 해야 되지 않겠나. 너무 중부 내륙 곳은 뭐 연교차가 크다든지 연간 강설량이나 강우량의 편차가 크다든지 이런 것들은 좀 어렵겠지만 지자체에서 적절하게 자기들이 추진할 만하다고 판단이 되는 환경이라면 추진할 만하다. 좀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아, 그러니까 홋카이도 내에서도 기후가 온화한 다테시에서는 지금 말씀하셨던 그런 형태의 그 실버 은퇴자들을 위한 도시 계획이 먹혔다라는 얘기인 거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홋카이도 전체로 봤을 때는 인구가 감소하고 있었으나 다테시는 역으로 인구가 늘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은퇴 도시 플랜이라는 게 무조건 말이 안 되는 건 아니다.
그렇죠.
네.
근데 중간에 말씀해 주신 거 보면은 고령자들만을 위한 전략으로 갔다가 중간에 전략 수정을 해서 액티브한 역량을 갖고 있는 청장년 세대들을 같이 입주시킴으로 인해서 일자리도 창출하고 서비스 인력들을 확보하는 그런 형태의 정책으로 바뀌게 됐다라는 게 좀 인사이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쵸. 그러니까 이거를 좀 현실적인 얘기랑 맞물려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가 이제 요양시설들이 많거든요.
네.
소규모나 뭐 이런 요양시설들도 있고 그런데 공통점이라기보다는 상당수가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그 시설을 만드는데 부지가 필요하고 뭐 이런 점들 때문에 그렇거든요. 물론 요양원 중엔 빌딩 안에 있는 것들도 있지만 요양과 관련된 시설이 사실 밀도가 되게 낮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그렇고요. 뭐 목욕탕을 놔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걸 충족시키려다 보니까 지가가 낮은 데로 가거든요.
음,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케어 인더스트리에 종사하는 간병이나 간호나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분들이 24시간 무중단으로 운영이 돼야 돼요.
음.
공백이 없이.
네네네.
이분들이 거기가 한 뭐 며칠 동안 같이 살다가 퇴근하고 이런 형태로 운영되는 곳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음,
이런 지금의 현실하고 제가 사례로 제시했던 것들하고는 사실은 약간 맞아떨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집적화해서 collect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진짜로 자녀를 키우는 시설부터 해가지고 구보다 약간 작은 단위 정도가 이런 말 그대로 타운으로 바뀌는 전환하는 것을 추진하는 것은 전 지자체, 특히 이제 인구가 소멸하고 있는 지자체에서는 상당히 관심을 기울일 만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네. 어떤 면에서는 이런 형태의 요양 인프라가 클러스터형으로 모여주는 게 전반적인 비용을 낮추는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못하고 있다. 네.
아직까지는 그런 시도를 하기가 힘든 게 그런 정도의 어떤 클러스터나 타운을 만들 수 있을 만큼의 제도적인 뒷받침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은 미약할 겁니다.
네. 자, 이야기를 이제 다시 또 우리나라 내부로 돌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서두에 우리나라에서 실버타운이라든가 이런 얘기가 나온 지 이미 오래됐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은퇴도시 내지는 노인들이 정착해서 살 수 있는 귀농귀촌형 도시 이런 계획들은 여기저기 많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런 슬로건은 많이 듣는데 거기에 성공했다, 우수 사례다, 모범 사례다 이렇게 얘기하는 데는 별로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애초에 예전부터 귀촌귀농이 얘기 나던 시절이 지금보다 평균 수명이 굉장히 짧았어요.
네.
그래서 은퇴하고 나서 한 2, 3년 자기 고향에서 자기가 이제 물려받은 뭐 조그마한 토지가 있다든지 그러면 농사를 소소하게 지으신다든지 이러면서 한 길면 한 5년 정도?
그쵸. 말 그대로 진짜 은퇴 생활.
삶을 정리하는 그런 시기로.
예.
그러니까 예, 농업을 하더라도 텃밭에서 내 반찬을 먹는 거.
그렇게 봤던 거죠. 그러니까 근데 그게 어떤 문제가 있는 거냐면 2000년대 한 초반까지만 해도 30대 중반이면 중늙은이 소리를 들었거든요. 제가 최근에 유튜브에서 뭐 우연치 않게 한 20년 전 드라마를 보다 이 대사를 듣고 되게 깜짝 놀랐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맘때만 돼도 60이 넘으면 보통 기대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60 넘어서도 굉장히 오래 사시거든요. 그러면 한 2, 3년 기력 남아있을 때 귀촌 귀농 해가지고 사시겠다, 사시게 한다, 이런 형태의 예전 계획은 더 이상 적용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런데 우리는 아직까지는 이제 귀촌 귀농 내지는 요양원이라고 하면 그런 정도의 예전 아이디어에서 좀 머물고 있는 게 아닌가, 그게 좀 가장 근본적인 문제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국내 지자체에서 기울였던 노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크게는 이제 광역 수준에서 시도했던 것인데, 2013년쯤에 전남도에서 이제 장흥 이쪽이랑 장흥에다 이제 뭘 만들기로 했던 건데, 랜드로버스 코리아라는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한 1500세대 정도의 주택이랑 뭐 체육시설 같은 걸 다 집어넣어서 말 그대로 실버타운을 하나 만들어보자 이런 계획이 있었어요.
네네. 앞에서 설명하신 CCRC하고 좀 비슷한 느낌인 건가요?
예, 약간 그런 셈이죠. 말 그대로 운동시설부터 해가지고 병원까지 다 들어가 있는. 근데 이게 정상적으로 만족스럽게 추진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확인을 해본다고 해봤는데 장흥군 홈페이지에 가면은 로하스타운과 관련된 뭐 조감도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자료를 좀 찾아보면 2021년에 한 300세대 정도를 조성하는 1단계 사업에 대해서 사업 시행자를 지정을 받았다. 그리고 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39세대가 중단됐었다. 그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2022년 이후에는 뭐 한 260세대 정도를 단계적으로 추진하고, 사업 계획도 약간 바뀌어서 상업 숙박시설을 동시에 유치하려고 한다.
음,
조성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한 700명 정도의 이제 신규 거주자가 생기는 거니까요. 이분들과 관련된 서비스 산업이 좀 활성화되지 않겠냐 뭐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런 아이디어들이 가지고 있는 좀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면 의료 접근성의 문제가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의료 접근성의 문제가 왜 발생하냐? 이분들을 위해서 병원을 만들긴 어려워요.
음,
그러면 의료 수요가 있기는 한데 이분들만을 위해서 로하스타운에서 병원을 만들 수는 없거든요.
음.
그럼 50에서 100병상짜리 만약에 병원을 만든다. 그러면 그 유지가 될까요? 안 될 거라는 거죠.
안 되죠.
그래서 저는 어떤 제안을 좀 드리고 싶냐면, 우리가 지역 거점 병원 같은 것들을 운영을 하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 병원들이랑 연계하는 서비스를 만든다든지, 이거는 이제 광역 수준 내지는 정부 수준의 유닛에서 해야 될, 행위자가 해야 될 일일 텐데, 그런 것들을 좀 전형적으로 검토를 하는 방법이 있지 않겠나 하는 점하고, 또 한 가지는 민간에서 택지 개발을 하는 것처럼 대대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게 해주면 되거든요. 한 5,000세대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도 뭐 규모가 적진 않은 것이었는데 아예 뭐 한 1000세대 정도 되는 노인 은퇴 세대용 타운하고 그 옆에 뭐 학교 짓고 그래서 재개발하는 형태로 해서 병원 하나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하면 지방에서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좀 아쉬운 게 2013년도에 협약 체결을 시작을 했는데 아직까지 실제 주거단지가 완성이 안 된 거잖아요. 그 말씀하시기로는 1500세대 정도 얘기하셨는데 이제 300세대가 조성됐으면 너무 진도가 느린 것 같아요.
아직 조성되지도 않은 거죠, 뭐.
예.
300세대조차 사실은 조성이 되지 않은 거고, 여기서 이제 고용하려고 했던 한 3, 4천 명 정도의 고용 창출을 예상을 했던 건데 지금 기준으로 하면 사실 그 정도의 고용도 거의 어렵다고 봐야죠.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추진 속도도 따라와 줘야 되는데 이렇게 느리게 추진되면은 실질적으로 여기에 어떤 산업적 기대를 하고 있었던 사람들의 관심도 다른 쪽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행자가 바뀐 이유가 좀 그런 점에서 바뀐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일종의 악순환인 게 사업성이 떨어져요. 사업자가 바뀌어요. 금융 비용이 생겨요.
음,
비용이 더 들어요. 이 악순환이 몇 사이클을 돌면 사업 자체는 끝나버리는 거거든요, 사실.
음,
그래서 지금 이 사업 같은 경우도 벌써 한 10년 된 사업이 되는 셈인데 10년 동안 1단계 사업이 진행이 안 됐다고 하면 그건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거고, 저는 그 근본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의료 접근성을 개선할 방법이 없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광역이나 정부에서 은퇴 타운뿐만이 아니라 그 지역에 이제 실제로 신규로 유입될 인구까지도 고려한 의료시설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대규모 택지 개발을 하는 것처럼 은퇴 세대와 은퇴 세대에 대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직업으로 삼는 사람들, 이 두 개의 이제 구성원이 함께 사는 일종의 신도시를 만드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작은 세대 규모면은 병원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냥 의원급 정도 작은 병원밖에는 들어올 수가 없어서 정말 노년층이 원하는 복합적인 의료 지원 서비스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런 것들이 좀 더 거시적으로 준비될 필요가 있지 않나.
결국은 규모의 경제를 만들거나 지불 능력이 우수한 사람들이 모이거나 지불 능력이 이제 가능한 분들이 오시거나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방법이 있겠죠.
네네. 네. 네. 자, 그럼 제가 다른 차원에서 좀 질문을 드린다면, 그러면 의료 인프라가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럼 의료 인프라를 끼고 형성될 수 있는 뭐 실버타운 내지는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주제에 적합한 로컬 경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사례에서는 사실 의료 인프라를 새로 구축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의료 인프라를 구축한다는 게 배후 인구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쉽지 않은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기왕에 의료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데 약간 발전이 정체되고 있는 지역들이 있거든요.
네네.
그런 지역은 사실은 이제 은퇴 세대를 위한 공간으로 발전시키고 전환해서 새롭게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곳들이 있죠.
저는 이제 수도권에도 그런 곳들이 있다고 보는데, 특히 대표적으로는 저는 종로, 은평, 서대문, 그리고 경기도 고양시를 꼽습니다.
음. 좀 이해가 되는 이야기네요. 저도 좀 어떤 어떤 병원들이 막 떠오르고 있거든요.
예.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령자일수록 도시생활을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간병 의료 서비스의 접근성 때문인데, 이게 사실은 생사를 가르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심근경색이 왔다든지 뇌출혈이 왔다든지 이러면 이게 앞으로의 기대되는 수명과 삶의 질이 완전히 바뀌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골드타임 내에 병원에 갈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하니까요.
네. 근데 이제 일산 같은 경우, 고양시 일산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센터가 있고, 동국대 일산병원도 있고, 건강보험공단 병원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큰 병원들이 한 3개 있고, 이제 고양시, 그 밖에 이제 거의 일산 동구랑 서구를 제외한 고양시, 덕양구인데요.
네네.
이쪽에는 인접해서는 이제 은평에 이제 새로 생긴 성모병원이 있고, 은평구도 사실은 이 병원의 커버리지 안에 들어가죠.
네네.
서대문에 면에 있는 이제 종로구 일대도 그런데, 신촌 세브란스 병원이나 강북삼성병원이나 서울대병원하고 이제 이게 병원 몇 개가 이렇게 몇 개 축을 형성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병원들과의 접근성을 고려해서 재개발을 하든 뭐 이런 방식으로 실버타운을 만들 수 있겠죠. 저는 그거를 한번 지금 원도심의 낙후, 상대적으로 낙후되어 있는 이제 서울 서부권 요쪽이 뭐 GTX가 들어간다 그래도 시간이 상당히 걸릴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대안으로 앞으로 뭐 6월 1일 날 지방선거가 있는데 지방선거에 출마하시는 분들도 좀 염두에 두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네. 오늘의 결론은 좀 씁쓸한 게 결국은 의료 인프라가 잘 돼 있는 대도시를 중심으로 은퇴 도시가 형성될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돼버린 것 같아요. 그러나 이런 문제를 초월하는 영역이 바로 정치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제 방금 전에 말씀해 주셨지만은 지방선거 나오시거나 이런 분들이 정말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말 괜찮은 공약을 좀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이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애초에 의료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는데 정체된 지역을 이제 은퇴 도시로, 은퇴자들을 위한 수요를 충족시키는 경제로 전환을 시킬 것인가, 아니면 은퇴자들을 집적해서 모아서 뭐 재개발을 하든 뭐 건물을 짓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거는 대규모의 어떤 개발이 필요할 텐데 그것을 통해서 의료 인프라를 갖출 수 있는 배후의 볼륨을 만들 것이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네. 자, 오늘도 좋은 주제 맞춰서 여러 가지 내용 준비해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방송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사N라이프 윤주식 편집장이었습니다.
이제까지 김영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